아이고야, 할아버지가 그냥 머리 하얗구나.
이 할머니. 할머니야.
할머니야?
응. <laughs>
아, 누가 할머니로 봐.
할머니야. 어디 할아버지야.
할아버지 같이 생겼네.
응, 할머니야. 할머니, 제가 사진 한 장 찍어드릴게요. 그랬더니 뭐라 그래?
뭐라 그래?
쭈그렁방댕이 할망구 사진은 찍어서 뭐하게.
<laughs>
할머니 너무 고우셔서요. 아, 됐어. 할머니. 아, 왜? 할머니. 아, 왜 그러냐고. 사진 한 장만 찍을게. 아, 찍어, 찍어, 찍어. 그 까만 거 찍어.
늙어서 싫다 그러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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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까처럼 활짝 웃어주세요.
아이고야.
할머니들은 이상하다.
그러게.
카메라만 들이대면 활짝 웃던 얼굴이 모두 얼음이 된다.
<laughs> 뭐라?
웃으라 그러면 바짝 얼어.
아이, 늙어서 그러지.
할머니, 왜? 치즈가 뭐야? 아, 나는 김치가 좋아. <laughs> 김치.
<laughs>
근데도 안 웃어.
에이,
엄마도 사진 찍으라 그러면 안 웃지 잘.
이번에 찍은 건 난 눈웃음을 잘 친다 그래.
누가?
선생이.
선생님이 엄마 보고 눈웃음 친대?
응.
<laughs> 할머니가 눈웃음 치는 할머니네.
눈웃음을 친대. 사진에 그렇게 나왔대.
이번에 거기 숲에 간 거?
이번에, 응.
사진 봐야겠네.
저기 가서 찍어. 공원에 가서 찍었는데, 아유, 눈웃음이래.
눈웃음 친대. <laughs>